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수요일 아침을 맞이합니다. 오늘부터는 목회서신을 공부하려 합니다. 은혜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참사랑의 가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로 칠 절 제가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세상 적부터 섬겨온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죠? 아, 어제는 비가 많이 왔습니다. 겨울을 재촉하고요. 좀 추워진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욥기서를 읽다가 또 느닷없이 하박국 삼 장까지 했고요. 또 여기선 목회서신인 디모데전서 또 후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끝나면 또 욥기서로 다시 돌아가요. 또 성탄절 때는 또 성탄절과 관계된 성경을 공부하게 되어 있어요. 교재가. 어쨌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성경을 골고루 배우면 되니까 별 문제는 없고요. 자, 이제부터 신약으로 넘어와서 또 디모데서를 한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서는 누가 썼죠? 예, 바울이 썼습니다. 누구에게 썼죠? 디모데에게. 디모데가 어디에 있었죠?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로. 에베소 교회는 누가 세웠죠? 바울이 세웠죠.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영적인 아들, 믿음의 아들, 그렇게 지칭하는 이 디모데, 바울이 가장 사랑했죠. 그는 어머니가 유니게고 외할머니 로이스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헬라인이라 그래서 혼혈하지요. 그런데 할례 안 받았어요. 그런데 다윗이 아니 바울이 할례를 줬습니다. 디도에게는 할례를 안 줬죠. 신학적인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유대인들을 상대로 어, 복음을 전하거나 혹은 만날 때 유대인들이 할례 받았는데 너 할례도 안 받은 것이, 이렇게 해서 선교에 지장이 될까봐 안 줘도 되지만 또 이 유대인이었던 히브리 사람이었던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줍니다. 디도는 헬라인이기 때문에 할례를 주지 않았고요. 할례 전례를 디도에게 남겼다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기독교가 이상한 종교로 전락했을 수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디모데서를 쓰게 됐고요. 디모데서는 주후 육십삼 년경에 마게도니아에서 썼습니다. 예, 목적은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함이었고 내적으로 성숙을 권면하기 위해서 썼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시 이당, 이단 사상들이 이 에베소 교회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첫째가 금욕주의자들이었고요. 두 번째가 방종주의자들, 세 번째는요 율법주의자들, 네 번째는 문란한 성문제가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런 복잡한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개요를 본다면 일 장은 교리적 교훈이고요. 이 장과 삼 장은 공중예배에 대한 권면이고요. 사 장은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계이고요. 오 장은 교회 행정 권징, 권징 문제였어요. 그리고 육 장은 목회자의 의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일 절로 칠 절을 읽었는데 에, 말씀 그대로 한번 볼게요. 오늘 주제는 믿음과 확신으로 전할 생명의 복음, 그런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야, 바울은 언제든지 서신을 쓸 때마다 자기에 대한 변증, 자기가 사도가 된 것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해요. 다메섹에서 만났죠. 사도행전 구 장. 이방인의 사도로 보냄을 받았죠. 그는 자기 정체성이 확실했습니다. 근데 자기가 부름받아 주의 종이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같은 맥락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맞아요. 이 생명은 우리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는데 예수님 십자가 대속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가지셨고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 약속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되었다. 예, 아포스톨로스. 바울은요 사도입니다. 예수님 직접 만난 적 없지만은 자기가 사도라고 떳떳하게 말합니다. 왜? 주님을 보았거든요. 만났거든요. 들었거든요. 그리고 복음을 위해 일생을 살았거든요. 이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열두 명의 사도보다도 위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각자 사명을 주셨으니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이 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수신자죠. 바울은 송신자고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저쪽 비시디아 안디옥 쪽에서 이 사람을 만나요. 그리고 이 디모데는 그 바울과 함께 일생을 같이 하는 훌륭한 주의 종이며, 또 제자입니다. 참 좋은 사람, 젊은 사람이었고 착했습니다. 자, 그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을지어다. 기독교의 용어예요. 은혜, 긍휼, 평강. 우리 언어에서 이런 언어가 많이 나와야 돼요. 다른 사람을 축복할 때 하나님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긍휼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인사가 돼야 됩니다. 우리의 선한 성도, 선한 입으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축복하는 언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서언, 편지로 말하면 서론이고요. 이제 삼 절로부터 칠 절 본격적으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고자 한 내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삼 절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한다. 바울은 디모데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매일같이 디모데를 위하여 와지요 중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남편을 위하여, 아내를 위하여, 부모를 위하여, 자식을 위하여 매일 중보기도 해야 됩니다. 우리 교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 하고요. 목회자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중보기도 하셔야 됩니다. 이 기독교인의 사명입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을 늘 중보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에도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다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했습니다. 알아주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너의 생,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성견한 하나님. 이 디모데가 상당히 청결했고 양심적인 착한 사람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착해야 됩니다. 청결해야 됩니다. 양심이 선해야 됩니다. 악하면 안 됩니다. 자, 사 절. 내 눈물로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하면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라. 내 눈물. 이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 젊은 사람이 목회는 얼마나 많이 울었겠어요. 또 자기 스승인 자기 영적인 아버지인 바울을 위하여 얼마나 울었겠어요. 복음 전도를 얼마나 많이 울었겠어요. 사실 주의 종들이 가는 길입니다. 늘 울지요. 교회를 위하여 울고 성도를 위하여 울고 주님을 위하여 울 때가 많습니다. 이게 성도의, 아니 이게 주의 종들의 마음이에요. 우리 성도들 주님을 위해서 많이 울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를 위하여 우는 자들을 생각해 주는 것도 참 아름다운 마음이지요. 자, 그래 바울은 디모데를 보기를 원해요. 만나고 싶죠. 여러분, 자녀들이 군에 가도 만나고 싶고 멀리 해외를 가도 만나보고 싶잖아요. 지금 이 바울은 디모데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보고 싶었어요. 자, 그래서 만난다면 기쁨이 가득하겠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바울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 오늘 우리는 부모님에게 기쁨을 주고 친구에게도 기쁨을 주고 또 주의 종들에게 기쁨 주는 성도가 되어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께 기쁨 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 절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해. 야, 디모데는 바울이 데리고 전도 다녔어요. 이 차 선교 여행 때 다녔어요. 근데 그 속에 거짓이 없어. 참 착해. 이게 진짜 믿는 사람이야. 오늘 우리들 속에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라. 그 사람을 만나보면 거짓이 있는 사람이 있고 진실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진실을 가진 사람보다 거짓을 가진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참사랑의 가족들 마음속에는 거짓이 없고 참 선과 의와 진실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믿음은 그런 믿음이 어디서 왔느냐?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그렇죠? 예, 로이스, 로이스와 유니게인데 그 어, 모계예요. 이스라엘 사회는. 이렇게 해서 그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그리고 이 에, 아버지는 헬라인이에요. 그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이 모계를 타고 참 신앙이 잘 깊이 내려와. 한국도 보면은 부계 신앙보다는 모계 신앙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니들 신앙이 좋아. 어머니들 새벽기도 많이 하고, 어머니들 교회 잘 섬기고, 어머니들 주의 종 잘 받들고, 어머니들이 그냥 봉사하고, 어머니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경우가 많지요. 물론 우리 교회 장로님들 안수도 잘 섬깁니다만은 대체적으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분들의 신앙이 이 디모데 속에도 있는 거라. 오늘 우리 잘 믿는 부모님들의 신앙이 그 자녀들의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특별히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면 좋겠습니다. 자, 육 절. 그러므로 나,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듯하게 생각나게 하기 위해 너를 생각한다. 다시 한번 너를 만나 안수기도 해주고 싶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령이 능력 있는 주의 종들을 통하여 안수받을 때 다시 속에서 impartation이 일어난 역사가 있습니다. 중요해요. 우리 성도들은 뭐 축복을 많이 사모하지 않아서 그런지 <laughs> 목사님의 안수기도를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가끔씩 목사님 축복기도 해주세요. 안수기도. 그건 참 귀한 믿음입니다. 주의 종들에게 자꾸 안수. 어, 아무데나 가서 머리 들이밀면 안 됩니다. 담임 목사님, 예, 내 교회 목사님에게 안수해 주세요. 축복기도 해주세요. 그런 사람이 축복을 받아요. 믿음대로 돼요. 한번 해보세요. 자, 칠 절. 하나님이 우리 주에게 주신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맞아요. 이 디모데는 아무래도 젊은 사람이 목회를 초년 목회를 하다 보니까 두려웠죠. 그래서 그 두려운 마음을 음, 바울이 기도해 줌으로 쫓아내겠다. 그런 소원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능력, 사랑, 절제하는 마음을 가져라. 또 우리가 기도하고 능력 받으면 이런 마음이 살아납니다. 이 기독교인의 아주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마음이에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능력, 사랑, 절제 이런 것들이 가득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난은 우리 마음 안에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마음이 두려움이 생기면 고난에 맞서지 못하고 도망갑니다. 왜? 지금 디모데가 목회하는 에베소 교회 환경이 아주 힘들었거든요.
정서적으로 위축이 되고 비겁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두려움에 잠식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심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십구 두려워하지 마세요. 믿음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매일같이 내게 힘과 능력 주시는 주님을 사모하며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로 칠 절을 읽으면서 은혜 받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이기는 승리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